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수요 성경공부 성경총론 제10강 유월절과 홍해를 건너는 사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의 통치받는 나라의 백성과 사단의 통치받는 세상 나라의 백성 간의 싸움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에 대하여 공부하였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복수하는 의미로 10재앙의 구체적 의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일강의 물이 피가 되게 하였습니다. 당시 애굽은 나일강을 생명의 근원으로 여겨서 나일강을 신으로 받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재앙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신들에 내린 심판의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개구리로 온 땅을 덮게 하였습니다. 다산의 신인 개구리 형상의 헥트를 심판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애굽의 온 땅의 티끌이 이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는 애굽의 땅의 신 세부를 심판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파리떼를 일으켜 사람들과 짐승들을 쏘게 하였습니다. 풍뎅이 신인 케페라를 심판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는 모든 생축이 악질이 생겨서 죽게 하였습니다. 수소와 암손의 신 아피스와 하도르를 심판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재를 뿌려 독종이 생기게 하였습니다. 악마의 눈을 가진 신 타이폰을 심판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곱 번째는 하늘에서 우박이 내리게 하였습니다. 대기의 신 슈를 심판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메뚜기로 푸른 곡식을 먹게 하였습니다. 곡식을 지켜주는 신 세라피스를 심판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홉 번째는 캄캄한 흑암이 3일간 온 애굽 땅을 덮게 하였습니다. 애굽의 신 라를 심판하는 것을 말합니다. 태양신은 애굽의 주신이기 때문에 이 재앙은 결정적이지는 않더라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열 번째로는 장자를 죽이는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생명의 신 프타를 심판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과 죽음의 주인이심을 알리시는 것입니다. 다시 10가지 재앙을 정리해보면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질, 독종, 우박, 메뚜기, 흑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자의 죽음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바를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애굽에 임할 마지막 죽음의 재앙을 예고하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죽음의 재앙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집을 지나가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최대의 절기인 유월절의 시작이며 장차 십자가의 피로서 죄인을 구속하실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앙의 결과들을 볼 수 있는데, 마지막 재앙인 장자들이 죽는 재앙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모세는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을 불러 가족대로 어린 양을 잡고 하나님의 명하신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바르도록 명하였습니다. 또한 이 일을 규례로 삼아 후손들에게까지 영원히 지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에 백성들은 모세의 명대로 다 준행하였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죽음의 재앙을 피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온 땅을 다니시면서 바로의 장자로부터 생축까지 모든 처음 난 것을 죽이시니 온 백성이 일어나 큰 호곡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바로는 모세를 불러 그들의 요구대로 모든 백성과 가축을 데리고 애굽을 떠나도록 하였습니다. 이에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에게 폐물과 옷을 받아 취하였습니다. 그토록 강팍하게 버티던 바로도 결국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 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유월절에 대한 말씀이 출애굽기 12장 39절에서 51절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초태생이 죽는 재앙이 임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출애굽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출애굽한 인구는 장정만 60만이었습니다. 또한 이들 중에는 이방인들도 많이 있었으며 생축들이 함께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애굽에서 이처럼 많은 인구로 성장하게 하셨으며 때가 되어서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이방인들까지 구원에 참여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것은 야곱이 가족을 이끌고 애굽에 들어와 정착한 지 무려 430년 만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택하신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하신 약속에 대해 결코 변함이 없으시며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기념하고 이스라엘의 후손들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에 지켜야 할 규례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유월절 규례에 이방인은 참여하지 못합니다. 특히 이방인이나 종이나 유월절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이와 같이 할례를 받은 자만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것은 인간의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자에게 주어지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방인이나 본토인이나 누구든지 유월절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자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 규례입니다. 이와 같은 유월절에 대한 규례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사역의 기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나 이방인이나 혈통에 의해 구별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믿음으로 구원의 약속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유월절 사건에서 드러나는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유월절 사건을 통하여 첫 번째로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시지 않으시고 넘어가시는 것과, 둘째는 그 어린 양의 살을 먹는데 모든 이스라엘이 참여하는 것, 각 개인이 혼자 먹는 것이 아니라 가족 단위로, 또 가족의 수가 적은 자는 다른 가족과 합하여 먹는 것, 즉 공동체 단위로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피는 생명을 의미하는데 나 대신 생명을 희생한 그것에 의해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새 생명을 얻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대신함으로 내가 생명을 얻은 이 생명의 핵심에 대해 바울은 죄 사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린 양과 그 어린 양을 드리는 자가 하나가 됨을 나타내는 동시에 그 어린 양에 참여한 모든 지체와 또한 내가 하나됨을 포함합니다. 유월절의 신약적 의미, 로마서 6장에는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살으심에 하나됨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세례를 받은 자는 모두 성만찬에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구약의 유월절, 신약의 세례와 성만찬은 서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공통성을 지닙니다. 성만찬은 그리스도와 하나됨을 뜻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참여하는 것이 공동체 단위로 참여하며 나 혼자만이 그리스도와 관계하는 것이 아니고 수평적 수직적인 교제 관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린도전서에서 성만찬을 통하여 강조하는 것은 너희로 그리스도에게 하나 되게 하는 것이요, 이는 또 너희들도 하나가 되게 함이었습니다. 유월절 행사는 무교절 행사와 연속되어 지켜졌고 계속해서 7일간 무교절로 지키게 됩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과 관련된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하시는 역사를 기억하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피를 흘리실 것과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며 제정하신 성찬식으로 이어져 교회는 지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회적 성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국가는 소위 선민 사상에 의한 민족적 폐쇄 사회가 아니라 신앙적인 개방 사회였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후손을 가나안으로 보내신 목적과 그 과정을 미루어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스라엘이 개방 사회임을 나타내는 증거들입니다. 첫 번째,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분은 그 기준이 할례의 유무에 있었습니다. 즉 할례를 받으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었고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출애굽 당시의 광야 교회의 구성원은 이스라엘 민족과 중단 잡족, 즉 이방인 중에서 할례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스라엘의 율법에 나그네를 대접하라는 말씀이 꼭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사회는 종족 사회가 아니라 신앙 사회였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갈렙의 조상은 그나스 족속이었습니다. 즉 이방인이 이스라엘의 머리인 유다 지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 점을 통해서도 개방 사회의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 외에도 이스라엘의 역사와 사회를 보면 이방인이 자연스럽게 그 구성원의 하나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룻, 라합, 우리아 등입니다. 세례가 신약교회의 구성원이 되는 문이라면 할례는 구약교회의 구성원이 되는 문이었습니다. 할례 받지 않는 자는 이스라엘 언약의 백성이 될 수 없었습니다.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출애굽기 13장 1절에서 15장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는 것을 보자 곧 마음이 강팍해져서 전차를 보내어 이스라엘을 추적합니다. 한 나라의 힘은 단적으로 군사력으로 표현됩니다. 병거와 전차는 그 당시 최신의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최신의 병거 중에서도 뽑아 선정된 병거 600성이 홍해가 갈라지면서 모두 몰살됩니다. 애굽 민족은 10가지 재앙으로 인하여 이미 기진하였습니다. 그중 애굽의 장자를 친 사건은 애굽의 세력의 길을 꺾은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애굽이 가장 자랑하는 병거를 몰살시킨 것은 다시 애굽이 강성해지고자 하는 희망을 가졌던 마지막 바람이 처참하게 무너지는 결정적인 사건으로 쐐기를 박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건넌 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의 광야길로 돌아 행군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지름길인 블레셋 사람의 땅이 아니라 멀리 우회하는 길을 택하게 하신 것은 군사력이 뛰어난 블레셋 사람과 전쟁이 일어나면 백성들이 출애굽한 것을 후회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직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까지 고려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3장 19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모세는 요셉의 해골을 취하여 가지고 갔습니다. 이는 언젠가 하나님께서 권고하심으로 후손들이 애굽을 떠날 때 자신의 유골을 가지고 가서 언약의 땅에 묻어달라는 요셉의 유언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이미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후손들이 출애굽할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요셉의 이와 같은 유언은 출애굽의 역사가 모두 하나님의 계획에 의한 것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3장 20절에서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숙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쳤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앞에 행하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백성들의 길을 인도하시며 주야로 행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해방시키실 뿐만 아니라 이후에 행군까지도 직접 보살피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은 결코 순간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내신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낮과 밤에 언제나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택하신 백성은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이 온전한 구원에 이르기까지 동행하시고 앞에서 인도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후 바로는 마음이 변하여 그들을 놓아 보낸 것을 후회하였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다시 잡아오게 하였습니다. 바로는 10번의 재앙을 당하고도 아직 하나님의 능력과 자신의 나약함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바로는 스스로 완전한 멸망을 초래하는 어리석은 행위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타내려는 하나님의 섭리이었습니다.
바로가 군대를 이끌고 추격하는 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은 마음이 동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모세에게 자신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게 한다고 원망하였습니다. 바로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고도 아직 하나님을 완전히 믿지 못하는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이것이 죄에 속한 인간의 모습인 것입니다. 바로의 군대가 추격하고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내밀어 홍해를 가르게 하셨습니다. 이에 동풍이 밤새도록 불어 바닷물이 갈라지고 마른 땅이 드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군대의 추격을 피해 무사히 홍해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비록 하나님을 원망하였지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은혜를 베푸시고 놀라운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무사히 건너자 추격하던 애굽 군대도 뒤따라 홍해를 건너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널 동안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셨습니다. 마침내 백성들이 무사히 홍해를 건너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갈라진 바닷물이 다시 회복되게 하셨습니다. 이에 애굽 군대는 모두 홍해에 빠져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려던 어리석은 자의 최후이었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넜다는 의미를 고린도전서 10장 1절과 2절에서는 홍해를 건너는 것을 구름 아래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홍해는 옛 땅에서 새로운 땅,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길을 막는 최대의 장애물이었습니다. 또한 바다는 옛부터 죽음을 상징해 왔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바다를 가르시고 죽음 직전에 있던 이스라엘을 죽음에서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이것을 고린도전서 10장 1절과 2절에서는 세례와 같은 의미로 해석하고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세례는 죽음을 통해 죽음을 이긴 것을 상징합니다. 이것을 볼 때 홍해 사건은 모든 옛 사람이 죽고 다시 새로운 사람으로 탄생되었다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과 더욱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름 아래라는 표현에 있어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표시입니다. 애굽에서 노예 상태로 있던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인 죽음의 장소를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 마른 땅처럼 건넜던 것입니다.
홍해 사건은 완전한 하나님의 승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측면에서 이것은 사단의 세력을 깨뜨린 하나님의 결정적인 승리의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홍해 사건을 유월절과 나누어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홍해 사건과 유월절 사건은 하나의 사건입니다. 쉽게 말하면 유월절이 하나님께서 애굽을 완전히 패망시킨 기념비였다면 홍해 사건은 패망한 애굽을 철저하게 진멸시키는 싸움의 승리이었습니다. 즉 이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과의 싸움이며 유월절에서 완전하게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사단의 세력을 다시는 재개할 수 없도록 철저하게 쳐 부수었다는 것입니다. 광야 여행의 목적은 광야는 먹을 물과 양식이 없는 곳입니다. 즉 생존 수단이 없는 죽음의 땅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힘과 능력만 가지고 살기 힘든 땅입니다. 바로 그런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쓴물, 썩은 물, 즉 먹으면 죽는 물이 식수로 바뀌었고 바위 속에서 물이 터져 나오며 하늘에서 음식이 내려졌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 후 즉시 가나안 땅으로 들이지 않으시고 혹독한 광야의 환경 속에 두셔서 고통받게 하시는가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광야 여행의 목적은 시험이라는 단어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5절에 보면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라는 구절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시험과 율례, 계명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광야 기간을 주셔서 단련하시는 목적은 인간의 힘과 자연의 능력으로서는 생존이 불가능한 광야를 걷게 하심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계속 함께 하시고 양식과 물을 주심으로 생명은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철저히 깨닫게 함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노력으로 뭔가를 얻게 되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즉 내 힘으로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에는 절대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단련하시는 시험기간으로서의 광야 생활에 율법이 밀접히 관련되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항상 순종을 통해 단련하신다는 것을 말하며 여기서 순종은 믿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광야의 삶은 성령으로서의 삶을 나타냅니다. 생명의 삶을 누리게 하시는 분도 다름 아닌 성령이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으로 이 세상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은 로마서 7장과 8장입니다. 사도 바울도 스스로 탄식하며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라며 로마서 7장 24절에서 탄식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은 이 세상에서 신자의 삶을 가능케 하는 원동력이 된다고 로마서 8장 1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과 순종의 삶이 바로 생명의 삶입니다. 그러나 믿음과 순종의 삶을 통해서만 생명을 얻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된 다스림을 받아들임이 순종이요 생명입니다. 만나를 주시며 생수를 주시고 고난의 광야를 걷게 하신 것은 내가 너희의 구원자시요 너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게 하기 위한 믿음의 단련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깊이 뿌리박고 있는 것은 주고받는 상업주의 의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이런 상업주의 의식으로 나아간다면 그것은 죄를 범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자의 자세는 믿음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출애굽 사건은 신정국가로서의 이스라엘의 기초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기 18장에 와서 족장 체제가 아닌 국가 체제로 변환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문제를 모세가 혼자 처리해 왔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은 자기들끼리 판단해 버릴 위험에까지 처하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것을 보자 천부장, 백부장, 50부장을 각각 세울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이렇게 되어 이스라엘은 국가로서의 기본적인 조직체를 갖는다는 것은 이스라엘 모든 국민이 곧 바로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모세는 단지 이스라엘의 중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국가 체계가 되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헌법을 공표하셨습니다. 곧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율법이며 곧이어 출애굽기 20장에 등장하는 십계명은 그 율법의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이스라엘은 정치적인 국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즉 이스라엘은 종교적인 신정국가입니다. 율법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형태를 갖춘 이스라엘의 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나 이 율법에 따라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반포하시되 아담, 노아, 아브라함의 언약과 연관된 언약으로 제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율법의 언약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 율법의 언약을 맺기 위해 하나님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이 어떤 국가가 될 것이 분명해집니다. 이스라엘은 먼저 언약을 따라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 노아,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을 온 백성이 받아들일 명백한 새 언약으로 다시 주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가 다 하나님의 소유이지만 그 중에 이스라엘만을 특별한 하나님의 나라로 삼은 이유는 이스라엘을 통하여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즉 온 세계 국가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서며 하나님을 대신하여 세상 국가 앞에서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거룩한 백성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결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이를 현실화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주시기 전에 먼저 모든 백성에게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홍해를 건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출애굽기 15장에 나와 있습니다. 홍해의 구원을 경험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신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들은 이제 여호와께서 자신들의 힘이요 구원이시며 대적을 향해 싸우시는 용사이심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여호와의 오른손으로 베푸시는 권능과 주를 거스리는 자들을 초개같이 사르시는 권능과 바람을 일으켜셔서 바다를 가르시는 놀라운 행사에 감격할 뿐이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 사건을 통해 여호와 같은 신이 없음을 깨닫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성결한 처소로 들어가게 하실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처럼 전능하신 여호와 앞에서는 블레셋을 비롯하여 에돔과 모압 등 열방들까지도 두려움에 떨게 될 것이고 여호와의 다스리심은 영원 무궁할 것임을 찬양한 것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은혜를 찬양할 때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과 여인들도 함께 소고를 잡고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비록 그들은 남자들처럼 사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지는 못하였지만 원수 애굽의 군대로부터 자신들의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는 남자들과 같이 열심으로 참여하였던 것입니다. 미리암과 여인들은 소고를 잡고 춤을 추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되 그 높고 영화로우심을 노래하였습니다. 이는 세계에서 가장 강한 애굽 군대의 말과 말탄 자를 바다에 던지신 여호와야말로 누구보다도 강하시고 모든 신들 중에서 홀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보잘것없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도 성경 공부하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죄와 죽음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구원 얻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권세 아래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항상 언약의 백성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거룩하고 흠없고 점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놀라운 구원을 이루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약속의 말씀을 따라 신실하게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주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결코 버리시지 않고 온전한 구원을 위해 동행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믿고 신실한 주의 백성으로 거룩하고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을 증거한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 설 그때까지 신실하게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성경 공부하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오후 시간 되십시오. 샬롬.